에이펙스 레전드에 참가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스플릿 투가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업데이트 이후 공개된 사항들과 유출 정보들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이번 업데이트 이후 다양한 변경 사항들과 로드맵이 공개되었는데요. 겨울의 유령 이벤트 이후 공개된 이벤트로는 아스트랄 아노말리 이벤트와 루나 리버스 이벤트가 있습니다. 아스트랄 아노말리 이벤트에서는 호라이즌 스킨과 알터의 프레스티지 스킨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루나 리버스 이벤트에서는 이전에 나왔던 파이널 판타지 스킨들과 파이널 판타지 콜라보 근접무기까지 재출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랭크 변경 소식입니다. 스플릿 투 업데이트 이후 랭크맵 로테이션은 이 디스트릭트, 세상의 끝, 스톰포인트로 돌아가고 있으나 일월 팔일부터는 스톰포인트 대신 올림푸스가 들어갑니다. 다음 유출 소식입니다. 이십사 시즌부터 추가될 수류탄 스킨이 유출되었습니다. 현재까지는 루머일 뿐이며 추가될지 안될지는 좀 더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또한 다른 현재 유출 정보로는 알터 프레스티지 이후 호라이즌과 애쉬가 차례대로 나올 것이라는 루머가 돌고 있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